2021년 고2 3월 모의고사 23번 문장들 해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efore the modern scientific era, creativity was attributed to a superhuman force. All novel ideas originated with the gods. 자, 보면요. 자, 일단 before 나왔는데, 자, 콤마 있어요. 그러면 before가 데리고 다니는 얘는 얘까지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세미콜론 있죠? 세미콜론 있는데도 끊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clears throat> 현대 과학 시대 이전에 자, creativity, 창의력이라는 거는 창의력 아니면 창의성이라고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창의성이라는 건요. Was attributed to 무엇 무엇에 기인했다라는 거예요. 무엇에? A superhuman force, 어떤 초인적인 힘에 기인했다는 거예요. 자, 그 뒤에 기인했다는 것으로 여겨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all novel ideas. 자, 모든 새로운 ideas. 생각들은요. Originated with. 자, 무엇 무엇에서 비롯되다, 유래하다 라는 뜻이에요. 무엇에서 유래했다는 얘기예요? The gods. 신에게서 비롯되었다 하는 거예요. 모든 새로운 참신한 생각들은 신에서 비롯되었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After all, how could a person create something that did not exist before the divine act of creation? After all, 자, 결국, 자, how 나왔어요. 자, how 나오고 could 나오고 물음표 나온 거 보면 의문문이란 걸 알 수 있죠? 자, how could a person이 주어겠고 could create가 동사였겠지. 자, 사람이 어떻게 만들 수 있었겠느냐라는 거예요. 뭐를? Something, something인데 자, 그 뒤에 that 나왔죠. 그럼 뭘 찾아라? that이 데리고 다니는 주어 동사 찾아라. 자, 그런데 자, exist 동사만 있어요. Did not exist. 그럼 주어는 뭐란 얘기예요? 얘란 얘기지. <clears throat> 존재하지 않았던 거예요. 뭐 전에? 뭐 전에 before까지 해서 자, 보시면요. 자, before 나오고 그 뒤에 명사가 나온 거 보면 얘는 전치사란 얘기죠. 그래서 자, 신의 창조 행위라는 거예요. 자, divine이 형용사로 신의 아니면 신이 내린 이런 뜻의 형용사거든요. 그리고 네, of 뒤에 보시면 creation 보이시죠? 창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신의 창조 행위 이전에는 did not exist, 존재하지 않았던 것을 어떻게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었겠느냐라는 거예요. 자, 그 뒤 보시면 in fact, the Latin meaning of the verb inspire is to breathe into, reflecting the belief that creative inspiration was similar to the moment in creation when God first breathed life into man. 자, in fact, 사실 the Latin meaning of the verb inspire까지가 동사죠. 그래서 실제 주어는 얘예요. 그래서 라틴어의 뜻이라는 거야. 무엇에? Of the verb inspire. 자, 동사 inspire의 라틴어의 뜻이 뭐냐면 to breathe into 까지라는 거죠. 자, breathe into. 무엇 무엇을 불어넣다라는 뜻이에요. 자, 라틴어의 뜻이 불어넣다라는 뜻이래요. 그런데 자, 그 뒤에 reflecting 나왔어요. 그럼 얘는 뭐예요? 그치? 얘는 분사가 쓰인 부사란 얘기예요. 더 정확히는 단어 덩어리. 자, 반영한다는 거야. 뭐를? The belief, 믿음이에요. 자, 그런데 어떤 믿음인지 한번 봅시다. That 나왔지? 자, creative inspiration, 창의적인 영감, inspiration. 이게 was similar to, 비슷했대요. 뭐랑? The moment. 자, 순간인데요. 자, 그 뒤에 in creation 보이세요? 자, 창조의 순간이라는 얘기겠지. 창조의 순간과 뭐가 비슷했다는 거예요? 창의적인 영감이 얘네 둘이 비슷했대. 얘네 둘이 비슷했대요. 근데 이 창조의 순간이 또 언제라는 거예요? 그 뒤에 when. When 이 나오면 when이 데리고 다니는 주어 동사 찾기. 자, God, 신이 여기 first는 부사죠. 최초로 breathe, 불어 넣었다는 거야. 뭐를? life, 생명을 누구에게? into man, 인간이죠. 인간에게 최초로 생명을 불어 넣었던 창조의 순간과 창의적인 영감이라는 게 비슷하다는 믿음을 반영을 한 거죠.
자, 다시 볼게요. 자, 창의적인 영감. 자, inspiration. 창의적인 영감과 자, 신이 최초로 인간에게 생명을 불어넣었던 그 창조의 순간과 비슷하다는 믿음이 깔려 있대요. 자, 그 다음 보시면요. Plato argued that the poet was possessed by divine inspiration, and Plotin wrote that. 다시 한번 볼게요. Plato argued that the poet was possessed by divine inspiration, and Plotin wrote that art could only be beautiful if it descended from God. 보시면요. 자, 플라토라는 사람이 주장을 했대요. 뭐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다는 얘기죠. 자, that 나왔지. 그럼 이 that이 데리고 다니는 문장 주어 동사 찾기. 자, the poet, 시인이라는 건 was possessed, 사로잡혀 있대. 무엇에? Divine inspiration 까지. 자, 신이 내린 영감에 의해서 사로잡혀 있다고 주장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 자, and 그리고 Plotin wrote 동사 또 나왔어. 뭐예요, 그러면? 그치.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거야. 자, 플로틴이라는 사람은 썼대. 뭐라고? 이렇게 쓴 거예요. 자, that 나왔지. 그럼 that이 데리고 다니는 주어 동사 찾기. art, 예술이라는 게요. Could only be까지. 오로지 될 수 있다는 거야. Beautiful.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얘기야. 예술이란 건 오로지 아름다워질 수 있대요. 뭐 하면? If, 자, Plotin wrote라는 문장에 that이 데리고 다니는 문장이 추가가 됐는데 목적어로 그 that이 데리고 다니는 문장 안에 if가 데리고 다니는 문장이 또 추가된 거야. 자, 볼게요. 만약에 그것이 descended, 내려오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내려왔을 때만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누구로부터? From God. 신으로부터 내려왔을 때만 아름다워질 수 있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여기 it이 가리키는 건? 그치. 이 예술이라는 거야. 이거예요. 자, 예술이라는 게 신으로부터 내려왔을 때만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예술이라는 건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창의적인 영감에 의해서. 그런데 그 창의적인 영감이라는 게 애초에 뭐라는 거야? 신으로부터 내려오는 거래잖아요. 그러면 그 예술이라는 게 영감을 받아서 정말 아름다워지려면 그 예술 자체도 신으로부터 내려와야 아름다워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자, 그 다음 문장 내려가 볼게요. 자, the artist's job was not to imitate nature, but rather to reveal the sacred and transcendent qualities of nature. 보시면요. 자, 예술가의 일이 뭐예요? 자, imitate, 모방하는 게 아니래요. 뭘 모방해요? Nature, 자연을. But 오히려 뭐라는 거야? To reveal, 드러내는 거라는 거야. 뭐를? The sacred and transcendent qualities of nature. 자, 자연의 sacred 신성하고요. transcendent 초월적인 자연의 특성을 드러내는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자연을 그대로 모방하는 게 아니라 자연의 그 특성화, 신성하고 초월적인 자연의 특성을 드러내는 게 예술가의 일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 뒤 보시면 art could only be a pale imitation of the perfection of the world of ideas. 자, 일단 world of ideas. 자, 이데아의 세계라는 뜻이에요. 자, art. 예술이라는 게요. 자, could only be a pale imitation. 자, 보시면요. Pale, 엉성한, 어설픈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설프게, 어설픈 imitation, 모방, 흉내낸 것. 예술이라는 게요. 어설픈 흉내에 불과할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무엇의 모방이라는 거야? Of the perfection, 완벽함의 모방이라는 거지. 완벽함을 어설프게 흉내낸 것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술이라는 게. 근데 무엇의 완벽함이에요? Of world of ideas. 이데아 세계의 완벽함을 어설프게 모방한 것에 불과할 수도 있었다 라는 얘기고요. 자, 그 뒤 보시면 Greek artists did not blindly imitate what they saw in reality. Instead, they tried to represent the pure, true force underlying reality, resulting in a sort of compromise between abstraction and accuracy. 보시면요.
자, 그리스 예술가들은요, did not blindly imitate, 중간에 부사 끼어들었는데요. blindly, 무턱대고 란 뜻이에요. 무턱대고 모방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뭐를? 얘를. what 나왔지? 그럼 what이 데리고 다니는 주어 동사 찾기. 그들이 본 거야. In reality. 현실에서. 자, 그러면 지금 보면 saw에 대한 목적어가 없지. 그럼 뭐란 얘기야? what이? 얘가 목적어 역할까지 같이 하는 거라는 거지. 자, 그들이 현실에서 본 것을 무턱대고 모방하지 않았다는 거야. Instead, 대신에 they, 그들은요, tried, 노력했대. 뭐라고? To represent, 나타내려고 노력을 했다는 거야. 뭘 나타내요? The pure true forms까지 순수하고 진실된 형태를. 근데 underlying reality. 자, 현실 근처에 내재된 순수하고 진실된 형태를 나타내려고 노력을 했대요. 그리고 이게 어떤 결과를 낳았다는 거예요? In a sort of compromise. 보시면요. 자, a sort of 일종의 타협을 이루어 냈다는 거예요. 뭐와 뭐 사이의 타협? Between 이렇게 해서 abstraction, 추상성이죠. 추상성과 accuracy, 정확성 사이에 일종의 타협을 낳게 되었다는 거죠. 이루어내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자, 이 문단 안에서요. 이 문장 안에서 이 abstraction, 얘가 가리키는 건 뭐가 될 수 있을까요? Abstraction. 이 문장 안에서 abstraction이 가리킬 수 있는 거, accuracy가 가리킬 수 있는 거 각각 뭘까요? 얘가 얘를 가리키고 얘가 정확히는 얘가 정확성을 가리키는 거죠. 자, 이렇게 나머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해석 마치겠습니다.